경제학자 오건영이 쓴 책 위기의 역사는 지난 500년 동안 발생한 주요 위기에 대한 역사를 다루고 있다. 저자는 위기가 발생하는 원인과 과정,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한다. 이 책에서 저자는 위기가 발생하는 원인을 크게 네 가지로 설명한다. 첫째는 자본주의의 본질적인 속성 때문이다. 자본주의는 기업이 이윤을 추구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리스크가 내재되어 있다. 이러한 리스크가 누적되면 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 둘째는 정부의 정책 실패 때문이다. 정부가 시장의 자율성을 침해하거나 부실한 정책을 시행하면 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 셋째는 기술의 발전 때문이다. 기술의 발전은 새로운 산업을 창출하기도 하지만 기존 산업을 파괴하기도 한다. 이러한 산업 구조의 변화는 위기를 초래할 수 있다. 넷째는 자연재해 때문이다. 자연재해는 경제에 큰 피해를 입히고 위기를 발생시킬 수 있다. 위기가 발생하면 그 결과는 매우 심각하다. 위기는 실업, 가난, 인플레이션, 그리고 정치적 불안을 초래할 수 있다. 또한 위기는 국가의 경제 성장을 저해하고 국제 질서를 붕괴시킬 수 있다. 저자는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한다. 첫째는 정부가 시장의 자율성을 존중하고 건전한 정책을 시행해야 한다. 둘째는 기업이 리스크 관리를 철저히 해야 한다. 셋째는 개인이 재정적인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한다. 위기의 역사는 지난 500년 동안 발생한 주요 위기에 대한 역사를 다루고 그 원인과 결과, 그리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하는 책이다. 이 책은 경제학자뿐만 아니라 일반인들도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는 책이다. 위기의 역사는 다음과 같이 세 가지 시기별로 구분할 수 있다. 16세기, 19세기 산업화 시기, 20세기 대공황과 냉전 시기, 21세기 금융위기와 신자유주의 시기. 1. 산업화 시기. 산업화 시기에는 자본주의가 급속히 발전하면서 많은 위기들이 발생했습니다. 대표적인 위기는 17세기의 네덜란드 버블 붕괴, 1825년의 영국 산업위기, 1873년의 대불황 등입니다. 이러한 위기는 모두 자본주의의 특성인 과잉 투자와 과잉 생산이 원인이었습니다. A. 대공황과 냉전 시기. 20세기에는 대공황과 냉전이라는 두 가지 큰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대공황은 1929년 미국에서 시작된 세계 경제 위기로 전 세계적으로 큰 경제적, 사회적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냉전은 1947년부터 1991년까지 미국과 소련이 주도한 이념 대립으로 세계를 두 개의 진영으로 나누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많은 군사적 긴장과 전쟁이 발생했습니다. 3. 금융위기와 신자유주의 시기. 21세기에는 금융위기와 신자유주의라는 두 가지 큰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금융위기는 2008년 미국에서 시작된 세계 경제 위기로 전 세계적으로 큰 경제적, 사회적 혼란을 야기했습니다. 신자유주의는 1970년대 이후 전 세계적으로 확산된 경제 이념으로 정부의 규제를 최소화하고 시장의 자율성을 강조합니다. 이 시기에는 많은 경제적 불평등이 발생했습니다. 위기의 역사는 위기가 발생하는 원인과 결과를 이해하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위기가 발생하면 경제적, 사회적 혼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위기를 예방하고 위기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위기의 역사는 다음과 같은 사람들에게 추천합니다. 경제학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위기의 원인과 결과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들, 위기의 극복 방법에 대해 알고 싶은 사람들, 위기에 대한 대비를 하고 싶은 사람들, 미래에 대한 전망을 알고 싶은 사람들. 위기의 역사는 지난 500년 동안 발생한 주요 위기에 대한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 저자는 위기가 발생하는 원인과 과정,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 자세히 설명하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방법을 제시합니다. 이 책은 위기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위기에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